오늘 본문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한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한 주간 이 감사노트를 기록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많은 감사의 제목들을 찾으셨을 줄 압니다. 감사노트를 이렇게 쭉 기록하면서 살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모든 감사의 제목들이 결국에 무엇에 대한 감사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에 대하여 우리가 놓치고 살았던 것, 하나님께 감사해야 했지만 감사하지 못했던 그 모든 제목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들에 대하여 감사하는 시간을 우리가 가져보았다라는 것을 아실 줄 압니다. 그렇게 결국에 이 오늘 성경 본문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16절 말씀부터 보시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그 안에 부르셔서 구원하신 우리들을 향하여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생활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에게 가지고 계시는 이 뜻을 따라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는 이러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익숙한 만큼 우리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 본문이 익숙한 만큼 우리는 익숙한 변명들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본문의 말씀을 준비한 저도 익숙한 변명들이 제 안에서 끊임없이 쏟아져 나오는 것을 마주했습니다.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는가? 기뻐할 일이 없는데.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가? 내가 당장 돈을 벌어야 하고 일을 해야 되는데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 아닌가? 어찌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가? 하나님의 뜻은 이상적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 같지만 내 상황이 되어보면 기뻐할 일이 없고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틈이 없고 감사할 수 있는 제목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은 것을, 저 또한 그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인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내 상황과 형편이 나아지면 감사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여전히 어려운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 불편함 속에서 어떻게 감사하라는 것인가? 그것은 불가능해 보이지요. 감사할 일이 없어 보입니다. 감사할 만큼의 일이 아니라는 익숙한 변명이 우리의 삶을 지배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세상의 사고방식일 뿐입니다. 세상의 관점에서는 위의 변명들이 옳습니다. 내가 감사할 것이 없는데, 기뻐할 일이 없는데 이상주의적인 이 말씀은 내 삶에 적용할 수가 없노라는 것이 세상의 관점에서는 바른 것이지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아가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우리는 세상의 관점을 버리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가야 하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항상 기뻐하며 쉬지 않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생활을 해야 하며 또한 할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요. 그러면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가? 첫째, 상황과 감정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는 삶을 살아갈 때 이러한 삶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상황과 감정에 매이면 감사하는 삶을 살지 못합니다. 우리 집의 평수와 통장의 잔고와 여러 가지들, 이 세상의 것들에 대하여 우리가 묵상하다 보면 기쁨과 감사가 되지 않을 때가 많지요. 그러나 오늘 하루를 내게 주신 하나님, 아름다운 가을의 하늘과 계절을 누리게 하신 하나님, 모든 상황과 나의 감정에도 불구하고 비참하고 우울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한 삶을 살아가게 하신 그 선하신 뜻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주님을 의지하면, 주님을 기억하면, 그 주님의 은혜에 반응하면 우리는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감사 노트에 있는 것처럼 감사하라라는 명령은 유카리스테오라는 동사입니다. 이것은 선하다라는 단어와 은혜의 합성어로 하나님께서 베푸신 선한 은혜에 대하여 반응하라라는 것이 바로 감사하라라는 명령인 것이지요. 그렇기에 다른 상황과 감정에 매몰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과 감정에 매몰되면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나 자신과 상황에 집중하여서 내 감정에 흔들리면서 감사의 생활을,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을 상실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늘 우리의 상황과 감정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주님의 은혜에 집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나에게 집중하지 말고 온 마음을 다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 기쁨과 감사를 충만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은혜 받은 나의 삶에 집중하면, 나에게 집중하면 그것을 상실하게 될 때, 때로는 그것이 우리의 마음에 감동이 되지 않을 때, 우리의 감정을 요동치게 하지 않을 때 감사가 사라져버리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쁘고 감사한 일이 있을 때 우리가 우리에게 기쁨과 감사를 주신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께 집중할 때 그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서 항상 기도하는 삶을, 하나님과 항상 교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기도는 그저 앉아서 하는 것만이 아니지요. 자세와 시간과 장소에 구애를 받지 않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기쁨으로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삶은 항상 기도하는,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내가 여기까지 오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숨쉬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새벽을 깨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주신 모든 것들에 감사합니다 라고 집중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이러한 감사를 표현하는 삶에 대하여 마지막으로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한다는 것은 곧 우리의 물질과 시간을 드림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교회 헌금을 바치라는 이단과 달리 교회는 자율적인 헌금을 강조합니다. 무조건 바치라는 것이 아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감사로서 우리의 것을 하나님께 드림을 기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재물이 있다라고 하신 말씀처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있다면 그 감사의 제목들을 따라 우리의 재물과 우리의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이 마땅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정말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아간다면 그 재물과 시간을 하나님께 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우리가 그런 경험들이 있지 않습니까? 교사로 섬기는 가운데 아이들을 섬기면서 내 사비를 털어 아이들에게 간식을 주고 선물을 챙겨주고 그러면서도 그것이 너무나도 기뻤던 경험들이 있으시지 않습니까? 교회를 위해서 또 교회의 어려운 성도들을 위해서 헌금하고 남몰래 선행을 베풀 때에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감사와 기쁨이 충만하게 흘러넘치는 경험들이 있으시지 않습니까?
왜 이것이 기쁘고 왜 이것이 감사합니까? 하나님께 드림이, 하나님께 집중할 때, 하나님께 온전히 완전히 내 마음을 들여 집중하면서 하나님께 드릴 때 그 기쁨이 우리에게 넘쳐 흐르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이 그것을 우리 자신보다도 더 기뻐하시기 때문인 것이지요. 감사노트의 감사는 오늘로 마지막 날입니다. 7일차 토요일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헌신으로 이 노트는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추수감사주일, 이제 주일이 지나가면 이 감사의 주간도 끝이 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저의 감사가 끊어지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기도와 감사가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단절되고 또 내년을 기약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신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우리의 기쁨과 감사가 더욱더 풍성해지고 더욱더 깊어지고 더욱더 흘러넘쳐서 우리 교회 안에서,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역에서, 이 나라에서, 그리고 온 세계를 향하여 그 감사의 기쁨이 흘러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숨을 쉴 때 폐 속에 공기가 들어가서 폐가 팽창하고 심장이 뛰고 몸에 피가 흐르는 것처럼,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우리의 삶에는 기쁨과 기도와 감사가 반드시 이어져야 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기쁨과 기도와 감사의 반응으로 늘 행복의 삶을 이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까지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헌신까지 이 감사 노트를 마무리하는데 56페이지 오늘의 말씀 기록하시고 또 감사에 대하여 묵상하신 것들을 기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57페이지에 오늘 내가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헌신으로 어떻게 내가 기도할 것인가, 내가 무엇이 감사한가 하는 것들을 감사 제목으로 기록해 보시고, 또 감사 액션, 한 주간 감사 제목으로 가정예배를 드리시든지, 또 추수감사헌금을 오늘 하루 기쁨으로 준비하시든지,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서, 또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를 위하여서 내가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고민하시면서 생각하시면서 우리의 감사와 기쁨이 충만할 수 있도록 액션을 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감사 기도를 기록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추수감사절의 기원과 의미, 이런 글들을 한번 읽어보시고, 마지막으로 이제 감사 후기를 기록하는 란이 61페이지에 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이 감사노트를 기록하면서 감사주간을 보내면서 느끼신 것들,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함께 묵상하시면서 후기를 기록해 보시고 앞으로도 우리의 감사가 끊이지 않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이렇게 나눔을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